하얀 거짓말과 까만 거짓말. 작가님은 오십 대예요. 사십 대에서 오십 대들이 컴퓨터로 말미암아 자주 걸리는 어깨 통증이 왔으니 그렇지 않아요? 오른쪽 어깨가 너무 아파 한의원에 갔더니 한의사가 침을 놓으면서 하는 말이다. 그렇다고 컴퓨터로 직업으로 만지는 사람들처럼 키보드를 매일 두드리는 것도 아닌데 어깨 근육에 문제가 생긴다는 것은 분명히 나이 탓이련만 아직도 젊어서 생긴 병이라는 말이 듣기 싫지는 않았다. 작가님 연세로 컴퓨터 탓에 어깨병 걸리는 사람 보았어요? 전혀 틀린 말은 아니지만 기분을 즐겁게 해주는 거짓말이라서 상쾌하다. 사람은 한평생 몇백, 몇십만 번의 거짓말을 한다는 어느 외국 심리학자의 연구 결과를 외신에서 보았다. 좀 과장된 말인지 몰라도 하루에 몇십 번의 크고 작은 거짓말을 한다고 했을 때 팔십을 넘긴 나야말로 좋게 몇백만 번의 거짓말을 한 셈이다. 하고 많은 거짓말 가운데 해를 끼치는 거짓말은 남을 곤경에 빠뜨리기도 하지만 듣기 좋은 거짓말은 오히려 삶의 활력소가 되어 상대방으로 하여금 자신감을 갖게 해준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부지기수로 거짓말을 하기도 듣기도 한다. 아유, 오랜만이야. 십 년은 젊어 보이네. 무슨 비결이라도 있어? 무슨 말씀? 당신은 시집도 가도 되겠어. 피부가 새색처럼 고와 경로대학에 나오시는 칠순이 넘은 할머니들이 나누면서 깔깔거리는 대화의 일부이다. 전화를 몇 번 했는데 받지를 않더라. 그래, 별일 없고 우리 한번 연락하고 만나자. 그래? 전화 안 될 리가 없는데.
한번 만나 식사라도 하자. 친구 간에 나눈 대화이다. 그런 대화를 들으면 그 사람의 인품이나 성격을 볼 때 진정으로 하는 말도 있거니와 그 순간을 넘기려는 거짓말도 있다. 특히 부모가 자식에게 하는 거짓말에는 자식을 위한 사랑의 영양분이 듬뿍 녹아있다. 어린 시절을 더듬어 보면 어머니의 거짓말은 꿀처럼 달콤하였구나 하는 생각이 든다. 나 역시 부모님께 또는 형제에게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자 크고 작은 거짓말을 해오면서 살아왔다. 영국에서는 남에게 해를 끼치는 거짓말을 하얀 거짓말, 지혜가 가득한 거짓말을 까만 거짓말, 없는 일을 있는 것처럼 꾸며서 하는 거짓말을 빨간 거짓말, 희망을 주고자 하는 거짓말을 파란 거짓말이라고 한다. 지난주 경로대학에서 하얀 거짓말을 많이 쓰자라는 제목으로 강의하면서 거짓말 가운데 어떤 거짓말이 있는지 짚어보았다. 대체로 남을 칭찬하는 거짓말인 하얀 거짓말은 자주 쓸수록 유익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새겼다. 신장암으로 이식수술을 받는 날만 손꼽아 기다리는 지인의 병색이 짙어 보였다. 그에게 위로는 해야겠는데 딱히 할 말이 없어 얼마 전보다 얼굴이 나아졌다고 하자 갑자기 화색이 만만한 그가 그렇게 보이느냐며 기뻐했다. 역시 거짓말을 잘했구나 싶어 온종일 기분이 밝았다. 만약 내가 눈치 없이 당신 요즘 얼굴이 왜 그래? 상태가 더 나빠? 그랬다면 그 사람은 얼마나 상심했겠는가. 그렇지 않아도 시한부 인생을 살면서 이식수술에 희망을 거는 사람에게 화색이 좋아졌다는 하얀 거짓말 한마디는 보약이 아니었을까 싶다. 어깨 통증으로 괴로움을 받으면서 이젠 늙어서 기계가 낡아서라고 한탄하며 시리에 빠진 나에게 컴퓨터를 자주 하는 젊은이들이 주로 걸리는 병이며 얼마 동안 시간이 지나면 낫는다는 한의사 말 한마디는 나에게는 커다란 위안이었다. 어깨 통증조차 잊을 수 있었던 하얀 거짓말을 앞으로는 가끔 써먹어야 할 모양이다.
툭하면 요즘 더 늙었다느니, 배가 나왔다느니, 살이 빠졌다느니, 얼굴색이 나쁘다느니, 만나기만 하면 첫인사로 남의 약점을 꼬집는 친구를 될 수 있으면 멀리하고픈 마음이 한두 번쯤 있었을 것이다. 이왕 같은 말이면 하얀 거짓말로 삶의 활력소를 불어넣어 주어야 상대방이 밝고 행복한 삶을 이어가는데 일조하는 일이 아니겠는가. 너 정말 멋있어. 나에겐 네가 필요해. 넌 어디에 있어도 무엇을 입어도 정말 잘 어울려. 유명한 제인 블루스튼이 내 안에 빛나는 일 퍼센트를 빚어준 사람에서 한 말이다. 이 한마디가 제인 블루스튼의 운명을 바꿔놓았다. 그 한마디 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짧았으나 그 말은 평생을 갔다는 메시지처럼 희망을 주는 거짓말 한마디가 사람의 운명을 바꿔놓는 경우가 잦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그러므로 하얀 거짓말은 일상생활에서 자주 쓰는 것이 서로 도움이 된다면 반대로 빨간 거짓말이나 까만 거짓말은 문제이다. 일주일만 쓰고 갚겠다는 돈을 몇 년째 갚지 않는다며 대판거리 싸움을 하는 할머니의 얘기를 들어보면 분명히 까만 거짓말 때문이다. 처음부터 돈 갚을 능력이 없으면서 일주일만 쓰고 갚겠다는 거짓말로 신용은 물론이요 친구 우정마저 물거품이 되고 만 것이다. 오래전 이야기다. 창업한 회사 주식을 사면 적어도 삼 년 내 백 배가 넘는 배당금을 챙긴다는 후배의 그럴듯한 까만 거짓말에 속아 나는 선배와 자식에게 좋은 기회니 투자하자고 권유하여 함께 수렁으로 빠진 적이 있었다. 물론 나 자신도 재산을 몽땅 털어넣었다. 그 일로 믿음 상실의 허탈감에서 한동안 헤어나지 못했다. 또한 헛소문을 퍼뜨리면서 인격을 모독하는 사람의 빨간 거짓말로 피해를 보는 사람도 있다. 팔순이 넘어 어느 교회 권사님은 남자관계가 복잡하다는 빨간 거짓말로 우울증조차 걸려 고생하는 것을 보았다. 팔순 노인의 남자관계라니 설령 만나는 남자가 있다 하더라도 얘기를 나눈 친구일 터인데 터무니없는 악성 루머로 한 사람의 일생을 망쳐놓는 무서운 결과를 만들었으니 말이란 때로 오묘하면서도 무서운 무기가 되기도 한다.
하얀 거짓말은 습관일 뿐 중독은 안 되지만 까만 거짓말이나 빨간 거짓말은 중독성이 있어서 스스로 망치는 경우가 허다하다. 덕담은 상대방은 물론 자기에게도 복으로 돌아와 정신적 부유를 누리지만, 나쁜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 모두에게 절망과 비통함을 안기게 한다. 까만 거짓말이나 빨간 거짓말은 훌훌 날려버리고 하얀 거짓말 한마디로 상대방에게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제공해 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사고를 할 때 우리 사람 사는 세상이 깨끗해지지 싶다.